진주구만. 진주.
어. 나는 오면서 저 녀석이 처음에 저기 누워있는지 아냐고 갖고 보고들.
오야, 오야.
뭐야, 뭐야. 없어, 아무도.
아무도 없네.
놀래가지고 다 도망간 것 같아.
여기?
어, 이리 애들이 안 다녀.
어.
근데 이, 이것이 이렇게 밀고 나갔나 봐. 저 밖에 가 있더라고. 밀고 막 가버렸나 봐. 근데 급하니까.
오야, 오야. 다 어디 갔어, 친구들?
얘도 저 산에서 지금 내려왔어. 내 소리 듣고.
됐어. 오야,
뭐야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오야, 오야.
나나.
잘나나. 가서 친구들 데리고 와, 잘나니. 어야, 어야, 잘나나 가서 친구들 데리고 와.
안 시킨다. 저 소장한테 전화할게.
잘나나. 놀랬어? 오이, 오야. 우리한테 뭔 말을 하고 싶은데, 어?
그죠?
뭔 말이 하고 싶어? 아이고, 그랬어.
보조 배터리 안 갖고 다녀?
응. 아유, 더운데 어떻게 지내? 잘 먹네.
야, 그렇게 잘 먹는다니까. 갔으면 좋겠다. 복순이? 진주. 진주. 그래. 며칠 안 먹더니 요즘 또 조금 먹네.
복순아. 아유.
이건 싸워서 생긴 건 아니겠지?
그건 아니고.
아, 제가 감기도 왔었어.
어떻게 밥 다 먹었어? 갈 거야? 등짝에 봐. <laughs> 등짝에 소나무 껍질 얹었어.
그 입이 아파. 뭐, 입이 어, 때깔 물었어. 그 약 계속 먹이는데 많이 가라앉았구나.
어.
여기다 겨울에 여기 자야지.
호동이.
그냥 그
노루꼬리냐? 노루꼬리. 아이고, 잡사. 어디가? 맘만 먹었어?
키가 걸렸나?